이렇게 해줘.
해주세요.
이렇게.
응.
아, 우진 너무 잘하네.
자, 의자 위로 올라가요.
우와.
의자 움직인다, 우진아, 그치?
우와.
우와. 우진 아까 엄마 어떻게 했죠? 여기 의자에다가 어떻게 했죠?
더 뒤로 가봐.
우진 요렇게, 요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누워, 이렇게. 옳지.
어, 요렇게.
<laughs> 재밌는 거야.
그렇지. 어, 조금 더, 조금 더.
우진아, 재밌는 거야.
어, 그렇지.
옳지.
옳지.
그리고, 아, 어우, 잘하네.
자, 어, 잘하네.
응.
의자 계속 움직이죠? 우와.
우와.
로봇 의자네.
우와.
응? 조금 조금씩 움직이고. 아우, 잘한다. 우진 너무 잘하네. 저번에도 선생님이랑 했죠? 우리 카운팅 하는 거 했죠? 자, 우진이 몇 살이에요, 지금? 세 살.
어.
그러면 세 살이면 이 몇 개 있어야 되는지 선생님 카운트 해줄게요. 자, slide up. One, two, three. 아, 조금 더 선생님한테 오세요. 아, very good. 자, 우리 우진이 눈부시면 선글라스 줄 거예요?
네.
음, 선글라스 주세요.
우와, 우진이 멋지다.
네, 너무 멋지네.
와.
오케이. 자, 우진이 아 하는 거 알죠?
음.
아 크게 보세요. 아우 잘하네.
우진이 아, 잘하네.
아 더 크게 해보세요. 아우 잘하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밑에 열 개 있네. 또 위에 보자. 아 크게 보세요.
우진이야, 너무 잘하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아우 잘했어요. 우진이 이렇게 앙 깨물어 보세요. 깨물어 보세요. 그렇지. 아주 잘했어요.
우와. 우진 진짜 잘한다.
자, 우진이 선생님이 이 티크티크 해줄 거야. 이거 보세요. 아이 시원해. 그쵸? 시원하죠, 우진이? 시원해요?
네.
네, 우리 티크티크를 하자. 아, 크게 보세요. 아유, 잘하네. 티크티크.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또 아 해보세요. 음, 바람 나오는 거예요? 선풍기 같은 거야. 아, 크게 보세요. 아이, 시원해. 아우, 잘하네. 너무 잘했어요. 자, 우진아, 입안에 벌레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우리 벌레 있는지 없는지 선생님 볼 거예요. 자, 벌레 있나 없나 보자. 아, 크게 해보면은 선생님이 벌레 있으면 선생님 벌레 잡아줄 수 있어요. 너무 잘하네. 어, 계속 하고 있어요. 헉, 여기 벌레 나오는 것 같은데?
음, 잘하네.
이제 선생님이 벌레 잡고 벌레 보여줄게요.
아.
조금만 있어봐. 아우, 잘하네. 우진아, 이거 보세요. 조그만 벌레 나왔지? 보여요, 우진이? 이거 보여요?
네.
음, 조그만 벌레 나왔죠? 자, 우리 뒤에는 벌레 있는지 없는지 보자. 아, 크게 해보세요. 벌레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자. 아, 약해 벌레 있는지 없는지 보자. 여기 뒤에도 벌레 있네. 우진 이거 보세요. 또 한 마리 있다. 그치? 이거 또 나왔네. 또 아 해보세요. 네, 벌레 잡아줄게.
아. 어, 우진 너무 잘하네. 아, 여기 뒤에도 벌레 있었네. 아이고, 선생님이 벌레 이제 다 잡았어. 우진이 치카치카 집에서 조금 더 오래 하면은 벌레 다 없어져요. 알았죠? 응, 치카치카 조금 더 오래 할 수 있죠? 이제 조금 더 컸으니까. 네, 아 해보세요. 선생님 약 발라줄게. 아, 아 크게 아.
어우, 잘하네.
아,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알았죠? 그냥 바르는 거야. 아 해보세요. 우진 너무 잘했어요. 다 끝났어요.
우와, 우진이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어. 선생님 너무 잘해서 스티커 줄게요.
어. 우와.
너무 잘했어.
선생님 스티커 주신대, 우진아.
우와, 너무 잘했어.
우와, 우진이 최고. 우진이 최고. 와, 아직 선생님 스티커 주신대, 스티커.
어, 일로 오세요.
와, 선생님한테 가볼까요? 자, <clears throat> 와, 선생님한테 가보자. 선생님, 선생님한테 가보세요.
우진이 뽀로로 좋아해요?
선생님한테 가보세요.
한 개 골라보세요.
<gasps> 우진 좋겠다.
난 콜라다.
뽀로로. 여기 최고라고 써있네. 너무 잘했어요, 우진이. 너무 잘했어요.
와, 선생님한테 뭐라고 말씀드려요? 선생님한테 뭐라고 말씀드려야 돼요?
Thank you.
You're welcome.
아.
엄마.